앞서서도 2017년부터 해오셨다고 했잖아요.
네.
제가 마리오 카트 중학교 때 시작했어요.
아, 조금 늦으셨어요?
14살, 15살? 그때 슈퍼 패미콤으로. 예?
조금 늦으셨어요?
그러네. 그때 조금.
그러니까
예. 그만큼 이제 스플래툰도 그렇게 갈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지금 시작하셔서 50대, 뭐 60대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3분 경기 여러분 지켜봐 주시죠.
화이팅입니다. 아, 역시 또 고수분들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주 멋진 그런 장면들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저희는 더 배가 고픕니다. 목이 마릅니다. 더 멋진 경기를 펼쳐주세요.
맞아요. 네, 저희는 계속해서 모든 팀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오신 거 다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벌써 울트라 스태프 풀 충전 됐거든요. 지금 기회 엿보실 것 같아요. 우리 옐로우 첫 번째 플레이어.
네. 원래 극초반에 이제 스페셜 웨폰 모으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네.
요 타이밍에 첫 한타, 요 한 방!
그쵸. 오, 지금 바로 뒤에, 지금 뒤에 블루팀 보이자마자 사용을 해봤는데 블루팀이 좀 인원이 많았네요.
네, 그래서 그 한 번의 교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러면 기다렸다가 나이스, 나이스를 모아줘.
소중한. 네. 자, 여기 위치도 너무 잘 잡았고요.
네.
너무 잘 보이는 위치에 아주 좋은 자리에 던졌습니다.
네, 그리고 좋은 자리에서 계속해서 물기였다 보니까 더 올라가는 와중에 이렇게 와이퍼 들고 올라가는 것도 좀 여간 어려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아, 어렵죠, 어렵죠.
좀 고생 많이 하는데요.
아, 자, 우리 옐로우팀이 지금 어디 갔는지 한번 찾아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안쪽으로 좀 들어와도 봤고요.
근데 이번 분이 여기서 한 명을 만약에 더 잡는다면 아하, 요거는 좀 소위 까비. <laughs> 좀 아쉬운 상황.
자, 너무 노출이 좀 잘 되는 자리였어요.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위쪽을 다시 한번 선점하고 있는 우리 블루팀, 망맹스 팀.
맞습니다. 이러면 스태프 끝났고 네, 컬링밤까지.
자, 우리 팀 카라멜 푸딩님, 우리 군필의 힘을 좀 보여주셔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뜨거운 맛을 보여주세요.
그렇죠. 나는 이미 갔다 왔어.
그럼 이것이다, 바로 이 정도는 돼야 된다. 그리고 뜨거운 맛을 한번 보여주시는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 30초 정도가 흘러있는 상태.
와우! 3명까지 제압? 아니, 한 번도 기세를 넘겨주지 않는 소위 좀 상대적으로 좀 약간 잔인한 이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와우. 아,
블루팀. 아, 뭐예요?
와, 고군분투 해보고 있는 옐로우팀인데요. 블루팀이 틈을 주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니, 블루 1번. 아니, 그래서 블루 1번 분, 아, 뭐예요?
얼굴 확인하신 거예요, 지금?
아, 예, 저도 저 도대체 어떤 분이야? 막 이러면서 제가 보고 싶다니까요.
와, 이 맵이 되게 복잡하네요.
네,
근데 위아래가 단차도 되게 높지만 또 다 열려있는 느낌의 맵이어서 쉽지 않은 맵입니다.
맞습니다. 그 롤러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점프 공격으로 이득을 많이 챙기고 있었고요.
지금 옐로우 3번 분의 후방 교란 작전 요럴 때
여기 지금 아무도 없어요. 자, 빈집 처리 시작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빈집털이를 들어갔고 3명이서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간다면 20초 동안 기적이 나온다면 모릅니다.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블루팀 살짝 흔들리고 있거든요.
네.
또 지금 옐로우팀이 많이 앞으로 치고 나왔습니다. 자, 지금 힘을 내셔야 되고요.
뭐 이미 홉선화도 있고 전체적으로 안정적으로 스페셜 두 개 보유 중입니다.
와,
굳히기 들어가죠.
다시 한번. 오! 롤러에 대버렸어요. 그냥 본인들이 뛰어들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쓰러뜨렸다기보다 본인이 그냥 들어갔다.
네. 네, 내가 롤러 그 자체가 돼가지고 밀고 들어가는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자, 35% 대 54%로 망맹스 팀이 이번 대결 간판 경기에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너무나도 축하.